샬롬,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 본문은 에베소서 1장 15절에서 23절의 말씀이며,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소서입니다. 저는 한때 목회자는 주로 영적인 일들에만 몰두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국내 정세를 보면서 이 시대적 흐름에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특히 포괄적 차별금지법이라는 이런 악법이 제정된다면 교회 존폐와 관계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 모두 이 세대를 분간하여 한 목소리로 대한민국을 바르게 지켜나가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한국에서 노벨문학상을 받게 되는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노벨은 다이너마이트를 개발한 사람이죠. 그러나 자신의 형제의 죽음을 노벨의 죽음으로 잘못 나간 부고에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 부고에서는 더 많은 사람을 더 빨리 죽이는 방법을 개발해 부자가 된 알프레드 노벨이 어제 죽었다라고 나왔습니다. 그 후 그는 전 재산의 94%를 인류를 이롭게 한 사람에게 상을 주도록 했습니다. 수천 편의 소설을 쓰고 수천 곡의 노래를 만들고 영화를 만들고 예술작품을 만든다 하더라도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선하고 따뜻하고 정의롭고 이로운 사람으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지 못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모두 기억합시다. 우리 인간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살리고 영생을 허락하는 것은 오직 생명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저는 교회 건물을 지나가면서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저곳에 교회가 있어 예배당이 있어 너무 감사하구나. 저 예배당이 아니면, 아니 저곳에 만일 유흥업소가 있었다라면 어떻겠을까? 아니 저곳에 다른 건물이 있는 것보다 교회당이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저 교회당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생명의 말씀을 듣고 위로받고 삶이 변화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으로 세워짐에 참 감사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교회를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기업이란 회사를 의미하는 기업의 한자와 틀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할 때 여기 기업은 터 기자의 기자입니다. 그래서 기업은 인생의 기초, 삶의 근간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농부의 기업은 땅이죠. 땅에서 나는 것을 먹고 땅으로부터 모든 혜택을 누립니다. 어부의 기업은 바다이고 광부의 기업은 땅속이죠. 구약에서는 기업이 주로 땅을 의미했습니다. 이집트의 노예 삶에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허락하셔서 다시는 노예처럼 살 필요도 없고 유목민처럼 떠돌아다닐 필요도 없게 되었죠. 물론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내가 잠시 이 땅을 살 동안만 사용하고 또 나의 자녀들도 대를 이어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는 것, 그것이 기업이고 유산의 의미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약에서는 자녀가 우리의 기업이라고 말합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땅만 있으면 뭐합니까? 자녀가 있어야 그 땅을 경작하죠. 자식 농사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물론 땅을 받지 못했던 레위인들에게는 하나님 자신이 기업이 되셔서 그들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땅도 기업이고 자녀도 기업이고 나아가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들의 기업인 셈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기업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농부가 땅을 소중히 여기고 항상 그 땅과 농작물에 관심을 가지듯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교회를 돌아보시고 또 교회를 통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기 원하시며 돌보고 기대를 거시는 곳, 바로 그곳이 교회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교회를 더 생각하시고 우리가 교회에 기대를 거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더 간절함으로 기대를 걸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시고 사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왜 만드셨을까요? 인간은 누구도 거저 만들어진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본체이시며 그 사랑 때문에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 사랑의 결과로 인간이 만들어졌습니다. 부모가 사랑하면 아기가 태어나듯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보기에 좋다고 하셨고 자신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진 인간을 보시고는 보시기에 정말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을 잃어버렸고 마치 사춘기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모르고 가출한 것과 같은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인간을 만드신 사랑보다 더 크고 애절한 사랑으로 그 잃어버린 인간을 되찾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토록이나 사랑하사, 즉 두 번째 보여주신 사랑은 인간을 다시 태어나게 하신 사랑입니다. 주님은 그 사랑으로 다시 태어난 존재들을 모이게 하셨고 그 모임을 교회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를 향하여 부모가 자식에게 기업이라고 하듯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라고 불러주십니다. 하나님은 그 교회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리스도의 신부라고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땅의 역사가 다 마칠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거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신부인 교회를 얼마나 영광스럽게 생각하시는지, 구원받은 공동체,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시고 산 공동체가 이 땅의 박해와 고난을 이겨내고 순결한 신부가 되어 신랑 되신 예수님과 다시 만나게 되는 것, 그것이 요한계시록의 결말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하나님의 기업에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모습을 새 예루살렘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찬란하며 그 성의 빛은 지극히 빛난 보석 같으며 성의 문들은 12 진주문이며 12 기초석은 말할 수 없는 아름다운 보석으로 표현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늘 함께하는 하나님의 기업, 교회의 모습을 이 성경의 마지막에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이 교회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신랑이 신부를 아끼고 사랑하고 기다리듯 주님의 교회는 주님의 영광스러운 기업이며 사랑받는 기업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기업인 교회를 더 사랑하고 아끼고 자랑스러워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임무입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누구도 흔들지 못할 것입니다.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기업인 교회의 영광은 영원 무궁할 것입니다. 진리의 기둥과 터인 교회, 하나님의 기업, 그 기업의 영광을 알고 그 기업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